안녕하십니까. 홍익인간 All right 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 부르는 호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요, 한글 전용 시대라 모든 책에도 순전히 한글로만 써가지고 그 정확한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호칭할 때 보통 이제 예수님을 구속주라고 합니다. 구속주라는 것은 구제한다. 그 다음에 이 속자는 갚아준다는 뜻입니다. 뭘 갚아주냐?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줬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죄를 다시 갚아주셨다 그래서 구속주라 합니다. 영어는 이제 atonement라 합니다. Atonement 하면요, 구속하다. 우리 죄를 대신 갚아줬다 그래서 구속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른 말로 이제 대속주라 합니다. 대속주라는 건 뭐냐? 이것도 한자로 써야 됩니다. 이게 대신할 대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갚아줬다 그래서 영어로는 redeem. 이제 이건 동사형이고요. 요 명사형은 redemption이라는 합니다. 대속. 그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대신 갚아줬다 해서 대속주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또 세상을 구원하는 주님이라 해서 인간 세자를 써가지고 구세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제할 구자, 인간 세자. 그래서 예수님을 Savior, 그건 이제 영어로 Savior라고 합니다. Savior 또는 Christ라고 합니다. Christ. 구세주를 이제 Christ 또는 Savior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세주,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라는 건 세상을 구원한 주님. 또 우리 예수님을요, 다른 표현으로 중보자라는 합니다. 왜? 하나님과 인간과의 사이에 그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께로 우리 죄를 대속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간에서 보호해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중보자라고 합니다. Mediator라고 합니다. Mediator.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호칭을 우리는 이제 구속주, 뭐 대속주, 구세주, 중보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것은요, 그것을 순전히 한글로만 써 있기 때문에 정확한 뜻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호칭에 대해서 우리 정확한 뜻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